회사를 가는 날이기 때문이죠. 아!
거잖아! 아스트라제네카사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세계 최초로 시작합니다.
응?
뭐 했다고?
뭐?
웃기고 있어.
피곤 뭐? Hi, 안녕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냐고요? 오늘 회사를 가는 날이기 때문이죠. 너무 슬프지 않죠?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로지 한국어로만 하는 일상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외래어 외국어 사용 안 되고요. 최대한 제 선에서는 까먹지 않고 외국어 외래어를 다 한국어로 대체를 할 거고요. 그리고 내일 모레 다음날 토요일 날도 촬영을 할 건데 뭐 한 대 머리 맞기? 뭐 그 정도 할 겁니다. 우리 술자리 같은 데 가면은 훈민정음 놀이 많이 하잖아요. 그 훈민정음 놀이에서 착안을 해서 신서유기 바보 상자 방송에 훈민정음 놀이 하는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음 이것도 괜찮겠네 라고 생각을 해서 하게 됐습니다. 일상적인 그냥 영상인데요. 그냥 그렇게 한국어를 위주로 사용을 한다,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외국어 외래어 많이 사용 안 하지 않아요? 아무튼 저는 오늘 열심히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다가 오랜만에 회사를 갑니다. 저는 이월 중순에 퇴사거든요. 근데 이제 벌써 일월 중순에 가까워 오고 있는 저는 다음 학기는 한 십오 학점 정도 들으면 졸업할 수 있거든요. 다음 학기에 계획이 좀 많습니다.
졸업 사진도 찍고 졸업식도 하고
어, 이렇게 근데 꾸미는 게 너무 오랜만이네요. 여러분도 오랜만에 보시죠? 아침 검은 물. 차가운 검은 물로 마셔줘야지 잠이 깨더라고요. 근데 이 시간에 또 안 일어나 버릇하니까 배가 별로 안 고파요. 이러고 이제 열 시에 회사 가면 배고프겠지? 힝. 그럼 지하 편의점에서 쫀득 말려져 있는 가운데 우유 유제품 쫀득한 하얀색 고체형 낼름 거릴 수 있는 그거와의 빵을 말고 있는 빵, 그걸 먹을 겁니다. 내일은 추우니까 길 위에 다니는 커다란 자동차, 파란색 자동차를 탈 겁니다. 나 이렇게 하니까 진짜 옛날에 훈민정음 놀이 했던 거 진짜 생각나. 재밌었는데 일 학년 때 술자리에서, 제가 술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런 술자리 가는 건 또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게 재밌잖아. 지금 생각하면 별것도 없지만 그 당시에는 너무 멋있어 보였던 선배들. 근데 내가 또 이제 그 나이가 돼 보니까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애였다는 거에, 근데 우리가 한창 그, 어, 대중음악 가수들 좋아하던 그 시절에 우주 대폭발이라든지 모르겠어 여자애들이라든지 소녀시대 같은
애 나이를 현대로 대입을 한 그 글을 봤어요. 와, 근데 그거 보니까 권지용 씨가 삐딱하게를 할 때가 무한도전 나올 때가 스물다섯 살인 거예요. 구십칠 년생. 그러니까 저보다 한 살
많은 거죠. 저보다 한 살 많은데 진짜 그 엄청난 커리어, 엄청난 업적을 세운 거잖아요. 큰언니라고 느꼈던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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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공주 그거 할 때가 현재 기준으로 구십육 년생 스물여섯 살이라고 합니다. 다들 아무것도 모를 때 등단을 하고 이렇게 멋진 업적을 쌓고 뭐 했니? 아니에요. 요즘은 근데 옛날보다 훨씬 좀 나이가 전반적으로 되게 많이 늦춰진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스물네 살과 옛날에 스물네 살이랑은 정말 많이 다른 느낌. 아... 아! 곤 색깔 겉옷을 입고 올게요. 여러분, 근데 요즘 해가 굉장히 늦게 뜨나 봐요. 이거 옷 가지러 바깥 세계와 저희 집 사이에 있는 반 바깥 공간? 거기에 이게 있거든요. 해가 이제 곧 뜰락말락 하던데 제가 일어나본 적이 없으니 아무튼 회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 일부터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아, 움직이지 않아요. 일곱 시 오십 분에 사람들이 막 내려서 무너져. 완전 도로 한복판인데. 전에 여기서 내렸다가 그대로 동사에서 길에서. 여러분 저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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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는 왜 버스를 탔을까? 이 움직이는 커다란 차를 탔을까? 집에 가고 싶다. 어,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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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여러분, 저는 결국에는 내려가지고 한강진역으로 가서 네, 지하철 타려고요. 진짜 노답이야. 저 동굴 안에서 저 정도면은 제 생각에 신사, 강남을 뚫고 가야 되거든요. 저 집에 가려면. 그러면 진짜 거의 한 열두 시 넘어서 도착할 것 같아요. 그럼 내가 일곱 시 오십 분에 출발했으니까 열두 시에 도착하면은 다섯 시간 걸리는 거잖아! 어머, 여기 왜 이렇게 미끄러워. 어머, 나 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어. Oh my god! 진짜 위험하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위험해, 위험해. 아, 이런 날 나보고 출근을 하라니. 와, 이렇게 눈 많이 온 거 처음 봐요. 아, 그래도 지하철역이 바로 앞이어서 다행이네요. 사람들이 내려가지고 가는 이유를 알겠. 눈이 아직도 정말 많이 오네요. 그래도 올해 눈 보고 지나가는 것 같네요. 아, 예쁘다. 안녕하십니까, 박태기 기자입니다. 좋아.
네, 사러 왔어요.
<laughs> 세 시간 걸렸습니다. 우, 안녕. 와, 눈 온다.
안녕 여러분. 어제 좀 일찍 자가지고 네, 출근하기 전에 간단하게 신문 기사를 방송에 옮겨서 저녁 아홉 시에 하는 방송 전달자가 얘기하는 그거 읽는 거 연습을 할 거예요. 저는 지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팀 공부. 친구들과 함께하는 공부. 전염병 일구 확산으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과 특수고용직 등 고용 취약계층에 대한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 삼 차 재난지, 어, 아침이라 그런지 진짜 발성이 안 되네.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 다 하겠습니다. 뭐 이제 아홉 시가 다 돼가네. 저는 일하러 갈게요. 안녕. 점심시간. 김치 맛있다. 오늘 점심엔 인도, 일본 음식. 짠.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과 특수고용직 등 고용 취약계층에 대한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 절차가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정부는 오늘 육 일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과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사업 공고를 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재난지원금 지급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민주당 이낙연 대표는 오늘 언론 인터뷰에서 피해 계층을 위한 추경 편성을 검토하고 있다며 코로나는 코로나십구 사태 진정 이후로 못 박았습니다. 영국 정부가 아스트라제네카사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세계 최초로 시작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우리나라에 가장 먼저 도입될 백신이어서 영국의 접종 결과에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성원 기자입니다. 니네가 그렇게 소음을 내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이건 저희의 돈 대신하는 노름, 감자.
가족 단합대회.
외래어 영어 사용 금지야. 백 원, 백 원, 백 원 이렇게 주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한 시까지 하고.
아, 열두 시.
그 전에 두 명 올인되면은 끝나는 거고.
응.
뭐 한,
<laughs> 아니, 백 원 말고.
<laughs> 하면 안 돼.
어.
행운을 빈다.
행운을 빌어요. 행운을 빌어요.
<laughs>
열한 시까지 무조건 끝내는 거다.
좀 학교가 학교.
등록. 마름모,
사각형,
마름모.
마름모, 마름모, 마음.
마름모.
오, 마름모!
<laughs> 나무, 나무, 마름모.
둘, 마름모, 둘.
어, 심장이네, 심장.
오, 심장, 심장. 심장, 심장, 마름모, 마름모.
어유, 잘하면, 잘하면 줄문이 되겠다.
나야?
줄.
나 삼, 사천 원.
여전히 너야. 여전히
여전히
아니, 아니, 여기, 예, 예, 예.
대장.
만.
오.
자살.
어, 그냥 죽어, 그러면 돼.
맞아. <laughs> 그 너무, 너무, 야,
아, 죽어.
자살은 좀 이상하잖아.
불 꺼 방에. 만.
우리 그 광화문 거기 지하에 진짜 맛있는 일식 돈가스집 있어.
응.
진짜 맛있어.
네.
왜? 그거는 그거잖아.
가스가 무슨 한 거야.
너도 내.
왜? 나는 난 내 거 왜 내 거 왜 가져갔어?
아니지, 나는 그거 아니지. 난 주영이 말랑. 아니, 그거를 난 따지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
줬잖아. 어? 니한테 준 거야.
아니야.
정말 진심이야. 아, 내 돈.
아, 난 히든이지.
뭐,
어? 뭐?
<laughs> 뭔데 너?
One pair.
어? 뭐라고?
내 새끼야.
<laughs>
아니, 번 만큼 주는 거야. 피곤 됐어.
응?
뭐 했다고? 웃기고 있어.
뭐? 피곤 뭐?
됐어.
아니.
<laughs> 내놔.
그거 일본어, 일본어.
아, 잠깐, 잠깐. 아니야. 다이는 아니고.
말에 만더.
문주영이 죽음을 영어로 했어.
음. 음. 꿀럭꿀럭.
어? 서양 무용 연습을 하러 연습장에 가고 있습니다. 내가 진짜 무슨 무기영화를 누리겠다고 서양 무용을 신청해서. 아, 서양 무용은 다 다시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래요. 돈을 날릴 순 없어서 갑니다. 아, 이 추워. 물론 세수는 안 했어요. 이는 닦았어요, 이는. 머리 잘릴 것 같아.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쫀쫀한 바지들은 이렇게 짧게 나오는 거야. 우리나라 바지들이 좀 길게 나왔으면 좋겠어. 교통체증 때문에 그런지 아무도 안 왔어. 한 명? 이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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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하고 올게요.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일 년이 지났지만. 안녕하십니까, 문세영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사를 통해 코로나십구 백신 전국민 무료 접종과 상반기 경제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또 주거 문제와 관련해 송구하다며 처음으로 직접 사과하고 주택 공급 방안을 서둘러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십일 일 만에 사백 명대를 기록하는 등 완만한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잘게요. 안녕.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한국어로 말하는 일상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음, 다음번에는 조금 더 신박한 다른, 다른 언어로 하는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